Good morning. 세계문화유산 한국의 역사마을 하회마을을 오늘 한번 방문해 봅니다. 비가 와서 더 운치가 있는 거죠. 마을, 근데 여기 지금 사람도 사나? 진짜? 진짜 마을처럼? 그것까지 잘 모르겠어요.
어머,
어디 가나 있는. <laughs> 이런 거 좋아요, 그죠? 입구 가는 길이 되게 운치가 있는 거죠. 이게 좀 낙동강이라는데, 우연 물보라까지. 이게 날이 좋을 때는 여기 배도 뜨나?
오빠 여기 뭐가 케이블카 같은 게 가나 봐.
오시는데, 여기는 민속촌하고 달리 실제로 사람들이 사네요. 말 그대로 하회 마을이네, 마을. 진짜 사람들이 사는 마을. 이 마을에 소나무 숲입니다. 소나무 숲이 진짜 좋네. 저 예술입니다. 이 마을은 지금 어른들 기준으로 입장료를 5,000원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일종의 마을 기금이겠죠. 그러니까 그러지 않으면은, 이게 마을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참 방해도 받겠어요, 일상생활에. 근데 이런데 사람이 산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느낌이 새롭네요, 그죠? 요즘 한옥마을도 더러 있잖아요. 한옥 호텔 같은 곳들도 많이 있고. 진짜 사람 소리가 막 나네. 공부하는 소리가 나요. 안동 독립운동 대표마을 하회마을. 근데 이게 지금 소나무가 어마어마하네.
진짜.
대단하네요. 와, 이 정도면 국보급이 맞겠죠? 멋있습니다.
<laughs> 느낌이 조금 신선해요. 박물관 같기도 하고, 그런데 직접 사람이 산다 그러니까 <laughs> 아, 이거 또 뭐냐? 야, 이거 뭐, 아, 이 나무도 뭔가 좀 영험이 있는 그런 나무 같죠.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나무가. 한국에서 이렇게 대단한 큰 나무 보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사람들이 기도문을 많이 소원을 담아서 이렇게 쓰는 모양이야. 예. 비가 와서 지금 다 젖긴 했습니다만은, 아, 멋집니다. 아, 여기 오니까 진짜 이제 마을 골목 같아 보이네요. 재밌네요. 아, 이런 데서 살면 어떨까요? 난 불편할 것 같은데, 사는 사람은. 관광객이야 좋겠지만 관광이니까. 사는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자부심이 없으면은 이런 데서 이렇게 생활하면서 살기가 쉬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와, 이 집은 부잣집인가 보다. 아, 오우, 굉장히 크네요, 이 집은요. 멋있다. 옛날에는 이게 다 그냥 시골 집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이게 이제 하나의 소프트웨어로 우리 문화를 상징하는 그런 공간이 되어서 뭐 국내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이렇게 와서 많이 관광을 하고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우리 지금 이제 인구가 많이 줄어들잖아요. 예? 예. 점점 이제 젊은이들이 줄어들겠죠? 저는요, 요즘 같은 때 태어나면은 오히려 지금 이렇게 자라나는 아이들은 경쟁력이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지금도 이제 우리보다 먼저 나라의 문을 활짝 열었던 그런 나라들, 그러니까 이민 국가들, 뭐 미국이나 캐나다나 이런 나라들 보면은 허드렛 일들은 다 백인들이 하지 않잖아요. 그 나라는 본래 백인들의 나라였는데 허드렛 일들은 보면은 다 뭐 세탁소는 한국 사람이 하고 뭐 등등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점점 그렇게 돼가고 있지 않나요? 예. 그러니까 관리자들만 이제 한국 사람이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일하는 많은 사람들은 국적은 한국이기는 하나, 그러나 이제 제3세계권에서 이렇게 이주해 온 한국 사람들, 그 뭐 부분적으로 조그만 자치 지역에서는 아주 작은 시장, 시, 조그만 시 같은 데서는 뭐 그런 이주민들이 시장이 되는 경우도 있겠죠. 지금 뭐 한국 사람이 이민 가가지고 경찰서장도 되고 시장도 되고 미국에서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나 그래도 그 중요한 자리들은 역시 그 나라에서 태어나고 뭐 그런 사람들이 주로 주도를 하지 않을까요? 저는 요즘 참 한국이 살기 어렵잖아요. 실질적으로 경쟁도 치열하고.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게 꼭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끼리 우리끼리 경쟁하고 이렇게 내수 시장만 바라보고 예서 뭐 한국 내에서 음식점을 한다거나 카페를 한다거나 이거 전부 다 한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주로 하는 그런 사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 속된 말로 피튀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앞으로 자라나는 그 젊은이들은 그런 생각을 가져서는 정말 비전이 없을 것 같고요. 그렇게 이렇게 domestic market, 그러니까 내수 시장만을 대상으로 한 어떤 비즈니스를 한다거나 인생 계획을 세워가지고는 저는 비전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예. 그 이제 우리 그 기성세대들도 지금 뭐 30대, 40대, 50대, 뭐 60대도 심지어 기성세대들도 국내에서 뭔가를 하려고 그러면은 거의 포화 상태지만 사실은 모든 영역에서, 모든 영역입니다. 어떤 한 영역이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 한국과 그리고 외국, 그 어느 나라인가를 이렇게 두루두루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네트워크를 해서 연결해서 그렇게 비즈니스를 하면 뭐 얼마든지 저는 자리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더군다나 요즘 그 K-파워가 뭐 K-팝을 비롯해서 하여간 K가 들어가면 굉장히 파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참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여기서 축구 감독을 한다. 뭐 한국의 그 프로팀의 축구 감독도 있지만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감독하고 이러듯이 외국에 얼마든지 나가서 감독 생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외국어 실력이 조금만 더 된다면 조금 더 그게 용이하겠죠? 조금 더 용이하겠죠. 근데 이게 모든 영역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시는 모든 일들을 그냥 국내 시장만을 대상으로 할 게 아니라 해외 시장 쪽으로 좀 바라본다면 훨씬 더 길이 많은데. 예. 그래서 지금 그 자녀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이 방송을 함께 하고 계신다면 저는 반드시 지금 커가는 아이들은 몇 가지를 꼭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첫 번째는 외국어 능력입니다. 예. 전 세계 어디 가서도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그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 외국어 능력이잖아요. 그죠? 영어 능력. 거기에다가 이제 내가 특별한 어떤 국가를 대상으로 한다면 그 나라 말도 잘할 수 있다면 더욱더 좋겠죠. 그죠? 근데 영어는 어쨌든 기본이고 그 외국어 능력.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체력이죠. 체력은 정말 중요한데 의외로 우리가 체력을 소홀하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교육에서 체력 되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전 세계인과 공감할 수 있는 공감 능력, 즉 커뮤니케이션 능력입니다. 소통의 능력. 이거는 단순히 외국어의 능력하고는 조금 다른 건데요. 소통할 수 있는 능력, 굉장한 기술이죠. 커뮤니케이션 능력, 굉장한 기술입니다. 내 주장만 이렇게 그냥 딥다 하는, 그러면 그건 꼰대고, 그건 안 되고, 여러 사람의 의견을 조종하고 조합하고 거기서 리더십을 발휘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 커뮤니케이션 능력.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좀 더 많이 갖추려면은 사실 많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계 각국의 많은 사람들하고 이야기도 해보고, 같이 놀아도 보고, 같이 일도 해보고 그러는 거. 그러니까 뭐 해외여행도 좀 많이 다니고 많은 사람하고 소통하고, 그래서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여러분 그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그 외국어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요, 그만큼 외국 문화에 대한 수용성이 뛰어난 사람들은 음식도 세계 각국의 음식을 덥석덥석 잘 먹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베트남 음식, 동남아 음식 잘 드세요? 예, 아니면 뭐 아랍권의 중동 음식, 인도 계열의 음식 잘 드세요? 아니면 뭐 유럽 계열의 이태리 음식, 프랑스 음식 잘 드세요? 예, 한식 잘 드세요? 뭐 한식이야 뭐 우리 음식이니까 당연히 잘 먹겠죠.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죠? 그러니까 전 세계 어떤 나라 음식도 덥석덥석 먹을 수 있고, 전 세계 어느 나라 사람들하고도 소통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어느 나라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이 능력은 단순히 외국어 능력 가지고 안 됩니다. 오히려 외국어 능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문화에 대한 수용성, 다양함을 인정할 수 있는 능력, 또 인간에 대한 사랑, 기본적인 어떤 인문학적 소양을 가진 거, 뭐 이런 거, 그런 능력이 외국어 능력보다 어쩌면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능력은 어떻게 커지죠? 나는요, 지금 한국의 교육으로는 <laughs> 아무것도 안 돼. 내가 얘기한 것 중에 아무것도 안 돼. 외국어 능력도 영어 시험도 지금 그런 식의 영어 공부해가지고는 그 영어로 소통하는 시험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그것도 안 되고, 체력도 안 되고, 예? 지금 우리나라 학생들 대학 입시 준비하는 애들 체력이 저질 체력이잖아요. 저질 체력. 운동 안 하잖아요, 별로. 왜? 아, 그 흔한 체력장도 요즘 없어졌으니까. 그죠? 그다음 뭐 놀아봤어야 친구들하고 놀고 이렇게 같이 협업하고 협동하고 무슨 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그런 어떤 정당한 리더십도 기르고 이런 과정이 조금 있어야 소통하는 능력도 생기는데. 그리고 여행도 많이 다녀보고. 근데 사실 과거에는 우리가 수학여행도 가고 무슨 여행도 가고 뭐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오히려 과거에는. 근데 지금 너무 그런 게 없으니까 서로가 서로를 경쟁자로 보니까 이거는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아닌 거야. 이런 식으로 해갖고는 미래를 준비할 수가 없다. 뭐 한국의 시험은 잘 볼 수 있겠지. 예. 그러니까 좀 저는 그런 능력이 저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 능력만 있으면 얼마든지 살 수 있는데 그런 능력이 없으니까 이 한국 사람만 대상으로 한 비즈니스를 자꾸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잖아요. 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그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들, 예? 글로벌 기업들은 지금 잘 나가고 있잖아요. 잘 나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일부 그 글로벌 기업들이 잘 나가서 한국이 이만큼이라도 버텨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은 우리나라가 그래도 곧잘 살고 있다라는 게 실감이 안 나는 거죠. 전혀 실감이 안 나지. 예. 일본도 마찬가지고. 예. 일본은 우리보다 더하죠. 왜냐하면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그 세계화 globalization이 훨씬 더딘 나라니까 훨씬 더하죠. 그러니까 국민은 진짜 가난하고 국가는 그런 대로 뭐 잘 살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우리나라도 상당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은 이렇게 그 국내 시장만으로 해갖고 국내 사람만 대상으로 뭐를 해갖고는 저는 비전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비전이 없는 것 같아요. 뭐든지 이런 걸 특화해가지고 이런 거를 세계화시키는. 이 안동도 보니까 정말 굉장한 게 많더라고요. 조그만 도시인데 보세요. 안동 하회마을 있죠. 안동 소주 있죠. 안동 간고등어 있죠. 또 뭐 있나? 안동 국수도 있고 <laughs> 또 유명한 게 뭐 있어요? 뭐 안동자 들어가는 게 뭐 유명한 게 많더라고요. 응? 이런 것들도 좀 이렇게 다 세계적으로 세계화 시킬 수 있는, 지금 소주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 간에 이제는 너무 국내에서 국내 사람들만 대상으로 속닥속닥 이렇게 갖고는 아닌 것 같고, 더군다나 우리의 자녀 세대, 다음 세대들은 이제는 제3세계권에서 이민 온 사람들이 일은 주로 할 것 같고, 우리나라 태생의 한국 사람들은 그 K자에 들어간 우리의 이 소프트 파워를 가지고 세계로 진출하는 게 그게 맞는 것 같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나는 길이 있다고 봅니다. 분명히 그러면 길이 있다고 봅니다. 네. 고민 한번 해보자고요. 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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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히 계세요.